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역대상 26장에는 레위인들이 맡은 일 중에 성전 문지기 24반열 그 반장들의 이름들과 또 관원과 재판관을 맡은 가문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아멘. 이 앞서 24장에서 성전 봉사를 맡은 제사장 24반열, 또 25장에서는 성전 찬양대를 맡은 24반열 소개한 것에 이어 26장에는 성전 문지기를 맡은 24반열에 대해 소개합니다. 24장과 25장이 성전 안에서 봉사하는 레위인의 직무를 소개했다면 26장은 성전 밖에서 봉사하는 문지기와 또 창고지기, 공직자들에 대해 소개하죠. 다윗이 모세를 통하여 세워진 이 성막 제도를 계승하되 성막 시대가 끝나고 새롭게 성전 시대가 열리는 그 시점에서 성전 봉사자의 직무 분담을 이처럼 매우 세밀하게 한 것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하는 신전 국가이다 하는 것을 확고하게 보여주려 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 주위에 적들이 가득한 상황에서 성전을 지키는 일은 반드시 필요했고 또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그 어떤 것에도 침범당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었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 몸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성전답게 지켜야 한다 하는 의미이지요. 문지기를 두고 예루살렘 성전을 엄격히 지켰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사탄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 자신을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이 품격을 잃지 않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아야 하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 부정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탄의 공격에 빈틈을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잠시도 사탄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몸을 지키며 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